많이 마셔봤자 한 병 정도입니다.
술 몇 병 마시는 거야?
네? 짝으로 사야지.
와.
이게 제 애교의 마지막, 처음이자 마지막 저의 애교.
자, 인사해, 인사해, 인사해.
안녕 여러분 안녕. 나는 포징이야.
여러분들 제가 노래하는 거는 볼 기회가 많이 없을 거예요. 왜냐, 저는 사실 래퍼니까 사실 노래는 그냥 좋아해서 부르는 거지 취미예요, 취미.
Loving you girl is such a lovely feeling. Whatever I say or do, I'll always be lost in you.
저 윙크 할 줄 몰라요.
제가 어색해서 자꾸 웃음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저 원래 웃음이 많이 없습니다. 앞으로 많이 친해지면 저 웃는 거 못 볼 수도 있어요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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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<laughs> 이거다.